DramaFingKka입니다. 환혼 드라마 육 회가 방송이 되었는데요. 진무 쪽에서도 낙수의 환혼을 눈치채고 있고 칠 회가 되면 서율도 무덕이에게 낙수가 들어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. 총 삼십 부작 예정인 드라마인데 생각보다 전개가 빠르더라고요. 지금 낙수가 진씨 집안 거울로 들어가게 되면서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되돌아옵니다. 거울의 입장에서는 진씨 집안 첫째 자식인 부연인 줄 알고 데리고 간 건데요. 낙수의 혼이 들어있다는 것을 모르고 보여지는 무덕의 모습으로만 오래전 잃어버린 부연으로 알고 말을 합니다. 거울이 무덕이를 보고 오래간만이라고 말하는 걸 보니 무덕이가 진씨네 첫째 자식인 건 확정이네요. 여기서 만약 진씨 집안 친자식이 아니면 오히려 반전이 되는 상황의 정도인데요. 거울도 알아보는 부연이를 엄마인 진호경이 알아보지 못한다는 게 참 아쉽네요. 무덕이를 잃어버리지 않고 그대로 진씨네 있었다면 진요원의 모든 건 첫째인 부연이가 다 물려받아야 하는 상황이었더라고요. 둘째인 진초연은 그저 장욱과의 결혼에만 관심이 있고요. 본인이 좋아하고 있는 장욱이 나중에 자기 언니를 좋아한다는 걸 알면 진초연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 궁금합니다. 진초연이 악역일 줄 몰랐는데 장욱을 향한 질투 때문에 낙수에게 계속 뒤집어 씌우는 걸로 보니 선역은 아닌가 봅니다. 지금 무덕이 안에는 낙수와 무덕 이 둘의 혼이 함께 들어가 있는데요. 이철이 잠들어 있는 낙수를 보면서 아주 대단한 기운이 있다고 했었죠. 하지만 곧이어 그 기운은 또 사라지고 없었습니다. 오해에서 낙수가 의식하지 못하는 동안 스스로 걸어나가서 이철과 장욱을 쳐다보기도 했었고요. 물론 그 당시 낙수의 표정을 보면 앞이 안 보이는 듯한 느낌이었는데요. 그런 행동을 했다는 것을 낙수는 전혀 기억하지 못했었죠. 아마 낙수가 아닌 무덕의 혼이 일어나서 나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낙수가 무덕이에게 들어가면서 무덕의 혼이 나가서 환혼이 된 줄 알았는데 이 둘이 함께 갇히게 된 상황으로 보이네요. 무덕이 진씨 집안의 첫째 자식인 이상 무덕 역시도 보통의 사람은 아닐 텐데요. 대단한 술사 집안의 자식이기에 무덕도 상당한 기운을 가졌었다고 봐야죠. 기문도 열려 있었다면 무덕은 술법을 할 수 있었을 거고요. 그렇다면 무덕이 왜 앞을 가리고 다닌 건지 그게 제일 의문이 드는데요. 진호경이 너무 오래전에 무덕을 잃어버렸기에 무덕이에게 대단한 술법을 가르쳤을 가능성은 낮겠네요. 무덕이 큰 힘을 가진 술사였다면 쉽게 낙수와 환혼되지도 않았을 거고 낙수가 지금 이렇게 기운을 쓰지 못할 리도 없습니다.
이철이나 낙수가 계속 언급하는 게 무덕의 몸이 너무 비루하고 힘이 없다고 하죠. 무덕의 혼은 그저 낙수로 인해 밀려서 함께 묻혀있을 뿐이고 그걸 발견하고 해결할 사람은 진호경이 될 겁니다. 낙수가 환혼에서 있다는 걸 알게 되면 진씨 집안에서 낙수의 혼을 꺼내려고 하겠죠. 보아하니 낙수 집안에 대한 과거도 많더라고요. 하지만 크게 복잡한 거 없이 낙수는 낙수이고 무덕은 무덕이로 보입니다. 하나의 혼이라던가 쌍둥이라던가 그런 설정이 없는 깔끔한 스토리 같은데요. 그저 장욱이 세상에 나오는 날 낙수의 아버지가 제왕성을 보고 기록했기 때문에 일어난 상황으로 보이네요. 제왕성에 대한 기록을 없애려고 하던 장강과 그럴 수 없다며 왕에게 고하겠다던 낙수의 아버지가 대립되었던 거죠. 그 상황에서 혼자 남은 낙수를 데리고 가 지금까지 이용해온 게 바로 진무고요. 드라마 핑까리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